코로나19 지역 감염 사례가 나흘 만에 다시 발생했습니다. 감염자는 20대 남성으로 이태원 클럽과 주점 등 밀폐된 공간을 다닌 것으로 조사됐는데 현재까지 파악된 밀접 접촉자가 50명을 넘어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실업급여를 받지 못하는 특수고용직과 프리랜서 등 93만 명에게 석 달간 150만 원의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이 지급됩니다. 디지털 기반 구축과 비대면 산업 육성을 위한 한국판 뉴딜 정책 10개 과제도 선정됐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대국민 사과에 대해 실행 방안이 구체화되면 의미가 있다는 평가와 감형을 위한 전략이란 비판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피해자 단체는 삼성 준법감시위원회가 이 부회장의 사과를 수용해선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세청이 전국 31개 투기과열지구에서 의심스러운 자금 거래 800여 건을 분석한 결과 500여 명에게서 불법 증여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국세청은 친인척과 관련 법인까지 조사 범위를 확대하는 등 세무조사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21대 국회 민주당 첫 원내대표에 4선의 김태년 의원이 선출돼 경제위기 극복에 매진할 뜻을 밝혔습니다. 177석 거대 여당을 이끌 김 원내대표로부터 국회 운영 계획을 직접 들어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고용 충격에 따라 고용보험을 전 국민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상자 선정부터 재원 마련까지 넘어야 할 산이 많은데 하나씩 짚어봅니다. 사흘간 없었던 코로나 지역사회 감염이 나흘 만에 다시 나왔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거주하는 20대 남성인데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데다 연휴 기간 클럽과 음식점 등 수많은 곳을 다닌 것으로 나타나 방역당국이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남양유업이 홍보 대행사를 동원해 경쟁사를 비방하는 댓글을 지속적으로 올렸다는 MBC 보도 내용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실무자의 자의적 판단이었다고 해명했지만 경찰은 회사 차원의 조직적 범죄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인도에 있는 LG화학 공장에서 가스 유출 사고가 발생해 지금까지 인근 주민 9명이 중독돼 숨졌고 수백 명이 입원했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현재 200명에서 500명이 병원에서 치료 중인데 70명 이상은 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현지 경찰은 밝혔습니다. 수업 중 위안부는 매춘의 일종이라고 발언해 논란이 된 연세대 사회학과 류석춘 교수가 1개월 정직 처분을 받았습니다. 류 교수는 징계에 불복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방역 지침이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되자마자 지역사회 감염자가 다시 발생했습니다. 감염 경로가 불확실한 20대 남성으로 황금 연휴 기간 이태원의 클럽과 주점 여러 곳을 방문한 걸로 조사됐습니다. 코로나 위기경보가 경계 미만으로 내려갈 때까지 가정학습을 원하는 학생에 대해 교육부가 출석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학부모 우려에 등교 선택권을 사실상 허용한 겁니다. 고가의 부동산을 거래하면서 편법 증여 등으로 세금을 제대로 내지 않은 500여 명에 대해 강도 높은 세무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세무조사 대상 가운데 20, 30대가 절반을 넘었습니다. 정경심 교수의 딸 조민 씨의 동양대 표창장에 찍힌 총장 직인을 놓고 다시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총장 직인 파일이 정 교수 컴퓨터에서 발견됐다는 지난해 SBS 기사의 근거를 자세히 보도합니다.